안 따라오려고 했는데 아빠가 햄버거 사준다고 해서 따라온 거야.
<laughs> 너 완전 잼민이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고파?
어. 볶음 양파는 못 참쥬. 참쭈 참쭈 못 참쭈.
볶음 양파는 못 참으시나요?
응, 나 그리고 어, 오늘 일구 버거 처음 먹어봐. 맨날 슈비만 먹었는데.
으쌰. 자, 먹어요. 맛있어? 따라오길 잘했어?
응.
햄버거로 애를 꼬시다니.
몸이 안 좋아지는 맛. 하지만 맛있어.
가끔 먹는 건 괜찮아. 삼겹살하고 주전부리 같은 거 살까?
어.
삼겹살 살까? 목살 살까?
아, 삼겹살 사.
삼겹살?
응.
팽이버섯 사서. 팽이버섯 사서. 가자. 이거 옥수수. 먹어. 탄산수 하나 사서 이제 가자. 맥도날드 커피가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어. 이게 이천 원이거든.
그래? 햄버거하고 다 해가지고 얼마 들었는데?
쿠폰 써가지고 육천 원 들었어.
잘 샀네.
오늘 얼마로 갔는데?
우리는 한 백만 원 넘게 들었지?
어? 왕복 백만 원?
응.
값만 해도 오십만 원?
백값만 백만 원 들었어. 차량하고 사람하고 왕복에 백만 원.
먹고 쓰는 돈은 육십에서 칠십 정도 든 것 같아.
육십, 백육십에서 백칠십 중에 우리가 좀 안 써도 될 돈은 한 십만 원이 있었다고 봐. 뭐 물회라든지 물회, 초밥 뭐 이런 것들. 초밥은 양이 좀 작았고 그거는 뭐 먹은 거는 괜찮은데 물회 먹은 게 나 그날 소화제 먹고 이랬잖아. 물회 먹고 나서 거기 죽은 물고기를 쓰는 것 같아가지고 주인 아저씨가 나를 의식하면서 계속 째려보는 거야. 다음에 그런 게 있으면 그냥 먹지 말고 그냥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아우.
우리도 배도 고팠고 하다 보니까 괜찮겠지 생각하고 먹었는데 아니었던 거야. 진짜 돈 아깝더라. 맛도 없고. 한 번 더 가고 싶어. 자기 나 레인지로버 사줘.
응? 전자레인지?
<laughs>
네 마누라를 팔아라, 팔아.
안녕하세요, 엠에스투어입니다. 오늘은 당일 캠핑으로 울산 울주군의 신불산 자연휴양림을 가고 있는 길이고요. 계곡이 좋다고 해서 즐기다 오려고 합니다. 하지만 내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당일치기로 다녀올 생각입니다. 휴양림에 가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물놀이도 조금 하고 재미나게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엠에스투어와 함께 재미난 캠핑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출발!
계곡에 오늘 물이 좀 많네. 아, 여기 식물 인식 이상 진입금지.
이런 곳에서 B클래스의 장점이 나타나죠. 길도 좁고 욕지도 생각이 나네요.
아! 여기서 멈추면 어떡해! 야!
이 단으로 올라가다가 시동이 꺼졌습니다.
야! 역시.
욕지도 비하면 이런 건 껌이죠. <laughs> 욕지도 한번 다녀오세요. 간이 커집니다. 이런 길 다니려고 B클래스 타는 거죠. 좁아요, 넓이가. 안녕하세요. 자, 자, 쓰레기 봉투 팔백 원에. 이야, 역시. 오, 주차장을 깨끗하게 새로 했네.
돌이었나 그때?
음, 돌이었잖아. 역시 주차도 B클래스 좋습니다. <laughs> 주차 걱정도 없죠. B클래스. B클래스 짱입니다. 진짜 캠핑카는 B클래스.
데크를 안 잡고 그냥 오기도 해?
그런 경우도 있을 거야. 데크 잡으면 편하잖아.
응.
안녕하세요, 엠에스투어입니다. 여기는 신불산 자연휴양림이고 캠핑카에서 물건을 꺼내왔는데 가스를 이번에 제주도 갔다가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가스를 다 썼네요. 가스가 지금 한 통 정도 남았는데 일단 쓰는 데까지 써보고 안 되면 전기로 이용해서 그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팅 한번 해볼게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게 무섭다.
나, 내 나의 몇 얼마? 아, 진짜 안 좋네.
물색이 엄청 예뻐. 오, 완전 시원하다, 그지? 자기 안경 있어?
무슨 안경?
스노클. 오, 진짜 시원하다. 시원해. <laughs> 더우면 저기 앉아 다시 일로 오고 하면 되겠다. 엄청 시원하네. 우와. 우와, 여기 물 색깔 봐. 우와. 진짜. 대박.
도인아, 우유도 있다. 김치하고 구울까? 가스가 부족하니까 한 번에 고기를 좀 많이 올려서 그렇게 한번 구워볼게요. 와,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아닌데? 들고 왔을 텐데.
응, 양파 여기 있어.
오랜만에 휴양림 오니까 좋네. 아, 뜨거! 괜찮아? <laughs>
아, 뜨거. 안 된 것들. 거의 삼겹살을 튀기는 수준입니다. 덮어.
칼 진짜 잘 드는 것 같아. 너무 잘 들어서 무섭긴 한데 진짜 잘 들어.
맛있겠다.
쌈도 없고 김치도 없고.
맛있겠다. 김치 여기 있고 쌈 여기 있고.
오랜만에 휴양림 와가지고 삼겹살 구워서 먹고 하니까 되게 좋네요. 일반 노지하고 좀 다르게 좀 편안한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휴양림 예약해가지고 밖에서 의자 펴서 먹고 밤에는 캠핑카에서 자고 하면 되겠다, 그치?
음, 그것도 괜찮지.
잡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휴양림은 좀 저렴하니까.
오늘도 이거 한 자리 있었어.
일 박에 얼마지?
일 박에 만 사천 원. 괜찮지?
응.
근데 우리는 뭐 일 박 하진 않을 거니까 뭐 그래도 하루 와서 이렇게 즐기고 하는 데는 괜찮은 것 같아. 타프 안 쳐도 될 만큼 그늘도 져 있고 앞에는 또 바로 계곡이고 물놀이 할 수 있고.
당일로 오기에도 딱이야.
음, 맞아. 아들, 응, 같이 오니까 어때?
재밌어.
재밌었어?
벌레가 너무 많대.
아, 벌레? 이 정도면 벌레 없는 거지.
벌을 싫어하니까. 밖에서 구워 먹는 삼겹살이 진짜 맛있네.
나는 이런 캠핑장 말고 제주도 캠핑장.
제주도 캠핑장?
좀 숨 말고.
아, 숨 말고.
근데 숲으로 와야 계곡이 있으니까.
비가 와서 그랬지. 비 안 오면 거기도 산 쪽이라서 벌레 꽤 많을걸? 근데 제주도 하나로마트에서 산 고기에 비하면 진짜 이거는 잽이 안 된다. 정말 하나로마트에서 산 고기 진짜 맛있었는데 고기가 거기서 거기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제주도에 있는 하나로마트에서 산 고기는 진짜 맛있었어. 뭔가 달라. 제주도 가시면 제주 하나로마트에 가면 삼겹살이 있어요. 그 삼겹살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식당도 가고.
음, 식당도 가면 또 맛있겠지.
이 좋은 걸 어디서 배웠대니?
에이, 한잔해.
<laughs> 뭘 한잔해. 한잔하긴 뭘 한잔해.
에.
주도를 잘못 배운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바닷가 갈까? 영덕?
영, 어, 영덕 바닷가 스노클링.
바닷가 스노클링 어때? 오랜만에 스노클링 또 하자.
음, 다음 주 영덕.
영덕.
캠핑카가 이렇게 소풍 올 때도 좋은 게 저희가 일반 자가용을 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 식기라든지 테이블, 의자 뭐 이런 것들을 다 다시 옮겨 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캠핑카는 안에 뭐 식기, 의자, 그다음에 캠핑 갈 수 있는 그 준비가 전부 다 돼 있는 상태니까 캠핑카만 가져와서 그 짐만 꺼내면 바로 지금 이렇게 소풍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차가 그렇게 크지 않은 B클래스 캠핑카다 보니까 이렇게 좁은 길도 잘 올라오고 일상적으로도 사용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엠에스투어입니다. 오늘 신불산 자연휴양림에 나왔는데 여기 오니까 공기가 너무 좋고 물소리도 너무 좋고 바람소리, 새소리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생각딱 난 게 있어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벤볼릭 방향제고요. 저희가 이번에 제주도를 가서 구독자분을 우연찮게 만났습니다. 구독자분을 만났는데 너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송스럽더라고요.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고 어, 시청해 주신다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좋은 기회에 벤볼릭과 함께 구독자분을 위한 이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벤볼릭을 한 달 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원래 멀미나 이런 것 때문에 방향제를 사용을 하진 않거든요. 근데 벤볼릭을 쓰면서 전혀 거리낌 없이 너무 편안한 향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캠핑카다 보니까 안에서 잠을 자야 되고 요리도 해야 되고 화장실도 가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많은 잡냄새와 화장실 냄새들이 잔존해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많이 잡아주는 게 바로 벤볼릭이었습니다.
벤볼릭의 효과를 저희들은 이미 봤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이 벤볼릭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면 어떨까 하는 좋은 기회를 이번에 같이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벤볼릭은 클린 코튼 향이고요. 새롭게 준비한 향은 블랙 체리 향입니다. 만약에 배송을 이렇게 받았다, 그런데 시향을 한번 해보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백 퍼센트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만족 시 환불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는 오일과 석고에 리필을 해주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경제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네요. 시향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가까이만 좋아?
음, 음, 좋아.
가까이 맡아도 냄새가 세지가 않나 보네.
음. 보통은 가까이서 냄새를 맡을 때 너무 강해서 얼굴을 찡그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가까이서 맡아도 향이 독하거나 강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블랙체리 향이 달콤한 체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전에 앞에 설명해 드렸던 거는 검은색이었죠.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거는 은색입니다. 차량에 같이 놓아도 고급스럽고 어, 인테리어 효과도 한몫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벤볼릭은 유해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서 저희처럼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방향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벤볼릭.
구독자 천 명 기념 이벤트는 어떻게 참여하나요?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네이버 폼 작성해주시면 다섯 명을 추첨을 통해 방향제를 보내드려요.
이번에 벤볼릭과 함께하는 구독자 천 명 이벤트, 구독자님들 다섯 분께 추첨을 통하여 벤볼릭 방향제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참여해주세요. 오! 우와, 시원. 이거 여기까지 올라와서
음.
뒤에서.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불산의 그 유명한 파래소 폭포입니다. 여름에 오면 너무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신불산을 오셨다면 파래소 폭포는 한 번쯤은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좋은 곳입니다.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가족들도 같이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올라오다가 화장실이 조금 급해가지고 좀 먼저 내려갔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폭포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혼자 올라왔고요. 신불산까지 오시는 분들은 꼭 한 번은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와, 신불산 파래소 폭포 너무 좋네요. 자, 이제 밑에 가족들이 기다리기 때문에 저는 또 얼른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자 다시 만날게요. 안녕.
<laughs> 입 다, 아, 아! 아, 화장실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뉴스에 나올 뻔했어.
아, 진짜?
<laughs> 진짜 급 배 아팠어.
왜 또 똥, 똥질이 사람?
아니야, 그 중간에 안 내려왔으면 진짜 뉴스에 나올 뻔했어, <laughs> 화장실.
어. 아, 진짜? 아, 별로 그렇게 급하진 않았잖아.
어. 내려오면서 점점 급해지면서 식은땀, 온 몸이 땀이 나기 시작하는 거야.
아, 진짜?
진짜 급이었어, 급.
엄마.
어.
윤이가 자기 걱정된다고 따라서 올라갔거든?
어.
못 만난 거지, 자기를. 그 자기 넘어져가지고 울면서 내려오고.
아. 아빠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빨리 올라가서.
그러니까 엄, 나 뛰어갔는데.
<laughs> 뛰어갔는데 아빠도 뛰어갔겠지.
아빠도 뛰어가.
왠지 내가 자기 빨리 갈 것 같더라.
어. 가면 되는 거였어.
나 진짜 안 가긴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그럼 뭐 아들 데리고 갈 걸 그랬네.
아빠 걱정된다고 따라갔어.
상에 잘 담아왔어. 나중에 영상으로 봐.
배 빨라와가지고 나 안 가! 나 이제 안 따라와! 또 이러다가 <laughs> 갑자기 계곡물에서 노니까 <laughs> 기분이 다시 좋아졌어. 애는 애야.
갑자기 깊어진다고? 발 안 닿아요?
갑자기. 근데 발은 닿일걸?
어, 여기, 여기까지 와. 그렇지? 그래, 그래.
오. 오.
와, 춥다. 추워진다. 와, 조금 놀았는데 물이 너무 차가워서 와, 춥습니다. <laughs> 어, 올해는 못 놀겠어요. 와, 진짜 시원하네요.
청수는 얼마나 채웠는데? 나 안에서 씻을래.
안 맞아.
<laughs> 귀가 먹먹한 거 아니야?
아니, 안 먹먹해.
아, 그러면 물 들어간 거 아니야?
나부터. 엄마 핸드폰 어디?
저희는 이제 계곡에서 놀고 캠핑카에서 샤워하고 이제 라면 먹고 집에 갑시다. 라면 좀 끓여 먹고 집에 가면 시간이 딱 되겠어.
캠핑카에서 샤워하니까 편하지.
응. 어, 여기 샤워실 있긴 한데 물이 너무 차가운 냉수여가지고 나는 캠핑카에서 온수 안 틀고 씻었는데 그냥 미지근하고 괜찮았어. 나는 이렇게 화장실이나 샤워실 다 캠핑카 쓰는 게 더 편하지. 공공 화장실 쓰는 것보다. 작은 캠핑카 치고는 화장실이 그렇게 좁진 않지.
캠핑카 치고는 화장실이 크게 나왔지. 거실도 있고. 어.
만약에 화장실이 없었으면 훨씬 공간이 넓었을걸?
아, 그렇긴 하지.
어, 근데 우리는 화장실을 잘 쓰니까 옛날에 카라반 쓸 때도 어, 카라반 쓸 때도 맨날 안에서 썼으니까 캠핑카 살 때 고정식 화장실이 있는 걸 위주로 찾아봤었으니까.
음, 화장실이 없으면 안 돼, 우리는.
어, 두 개 끓일 거 아니야?
어.
훨씬 더 해야지.
줘야지. 엄청 많이 해야 돼.
더.
생각보다 많은데?
물 두 개면 일 리터야, 자기.
이거 너무 많은데?
마실까?
아, 안 많아.
좀 마실까?
진짜. 야, 원래 두 개 할 때 칠백이야.
기름.
아,
조금만 따라 보내줘.
나 그냥 나 물 마실래. 어, 물.
아우, 시원하다. 엄청 시원하다.
바람이.
가스불 이거밖에 없는데 라면은 끓일 수 있으려나? 원래 찬물에 면 넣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가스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일단 그냥 바로 넣어버릴게요.
찬물은 아닐 텐데. 왜 근데 싫어해?
물이 끓을 때부터 사 분 딱 끓이면 딱 맛있거든. 와, 너무 좋아. 휴양림 편하다. 휴양림 진짜 그냥 차 저기 세워놓고 잠은 저기서 자고 여기서 그냥 놀고.
이제 자기 예약 한번 또 해봐.
어. 주말에는 근데 진짜 예약하기 힘들어. 만 사천 원에 엄청 편하잖아. 계곡에서 놀 수 있지.
라면 이거나 먹어봐.
먹어보라면 먹어보라는 게 인지상정. 오늘은 내가 요리사. 음, 안 익었지만 맛있다. 꼬들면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짤 것 같은데? 아, 물을 잘 맞추네.
맛있어?
응, 맛있어.
물 딱 맞지?
응, 짤 것 같은데 안 짠다.
신기하다라고.
짤 것 같은데 안 짜서?
응, 놀랍다.
역시 물놀이하고는 라면이지.
와, 가스.
딱 맞았어?
음, 음, 시원하고.
조용하고 좋다. 따라오길 잘했지, 아들?
이 시간이 제일 좋은 시간이야.
빨간 풍선.
그것도 연습해서 다음에 노래방 갈 때 부르면 되겠다. 동방신기 노래인가 그게?
응, 맞아.
음악 선생님이 동방신기 세대야?
응, 젊을 때.
젊네.
근데 내가, 내가 동방신기 세대인데?
난 에이치오티인데. 에이치오티가 제일 그거였어.
아빠 햄버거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아빠 햄버거 뭐야?
베이컨 토마토 기로스.
먹고 싶어.
먹어.
만
너 먼저 먹어.
오빠 왜 이렇게 식탐이 없어?
식탐?
우리 거 다 먹고 자기 거 뺏어 먹는 거다.
어. 나 어제 햄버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편의점 가서 이천칠백 원 하더라고.
햄버거가 너무 맛있어.
음,
저녁엔 밥 먹어야지.
안 먹어?
그냥 밥.
맛있지?
음, 맛있다.
다른 사람들처럼 집이 캠핑카면 살 수 있나?
너는 어떨 것 같아?
나는 한 몇 주 버티다 못 살 것 같은데.
아빠는 안 돼. <laughs> 캠핑이 좋지만 캠핑카보다는 집이 중요해.
만약에 버스 캠핑 가면은?
아, 그래도 싫어. 집이 있고 캠핑카가 있는 거지. 내 기준에는 집이 먼저야. 캠핑카는 부수적인 거고.
만약에 캠핑카에서 한다면 최대 며칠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아?
뭐 얼마든 상관은 없지. 한 달을 살든 몇 개월을 살든 그건 전혀 상관없는데 어쨌든 돌아갈 집이 있잖아. 돌아갈 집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차이가 큰 거 같아.
집 팔고 유라시아 횡단 가서 가면 실패하겠네?
안 되지. <laughs> 택도 없, 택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내한테는.
월세 주고 가.
우리 집을 월세를 주고 간다면은 뭐 약간 갈 수 있지만은 우리 집을 팔고 가자는 건 나는 안 돼. 그래서 나는 집 없이 캠핑카로 생활하고 여행 다니고 하는 사람들 참 대단하다 생각.
제주도 갔다 와 보니까 일본 이런 데 가고 싶긴 한데.
어, 일본 가보고 싶어.
<laughs> 안 따라온다고 협박하더니만 좋아 보인다. 사춘기 불 켜지면은 얘기해줄 거야? 응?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알 수가 없어.
빨간 불 켜지던데.
방에다가 신호등 하나 해줄까? 빨간불, 파란불, 노란불.
응.
너의 기분 상태에 따라 신호등 불을 켜놓는 거지.
어, 좋은데?
맨날 빨간 불만 켜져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 좋은데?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엄마랑 아빠 것도 만들어야지.
그럼 엄마 아빠 것도 만들어.
그래서 오늘도 안 따라간다고 계속 그랬잖아. 할 거는 얼마나 많이 먹?
엄마 나 건. 음, 이거 냄새 진짜 좋아.
음. <laughs> 음, 음, 냄새.
표정 보소.
음,
약간 풍선껌 같은.
음.
그 달콤한 냄새,
풍선껌?
어,
어.
달콤한
달콤한, 달콤한 풍선껌 같은 그런, 그런 향도 나는 것 같고, 어, 음, 괜찮네요. 음, 음, <laughs> 좋아요. <laughs> 음, 마약 아니에요. <laughs> 방향제입니다. 어, 계속 맞고 싶네요.
중독성이 쩐다.
어.
<laughs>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 이번에 이벤트 기회 있으니까 어, 다섯 분 놓치지 말고 잘 참여하세요. 어, 벤볼릭 차량용 방향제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당첨되시는 다섯 분께 미리 축하드립니다. 안녕.